안녕 친구들, 메간 선생님이에요.
그리고 나는 제시야. 선생님, 있잖아요.
응?
우리 옆집 가족이 여자아이를 입양했대요. 아주 먼 다른 나라에 가서 데려왔대요. 눈이 예쁘고 귀여운 아이래요.
와, 잘 됐구나.
그 아이가 조만간 우리 집에 놀러 올 거라고 엄마가 그러셨어요. 정말 기대돼요.
제시의 입양된 새 친구 이야기가 오늘 성경 이야기와도 딱 맞는 이야기구나.
그래요? 어떻게요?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는 이야기거든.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는 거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되는 거지. 그 이야기를 잘 들어보자.
바울은 로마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그들이 예수님에 관해 바르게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잘 알기를 바랐어요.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다고 말했어요.
바울은 이렇게 썼어요. 성령님은 그리스도인이 죄를 거절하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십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친자녀와 같이 대하십니다. 우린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좋을 것입니다. 지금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일어나는 어려운 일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복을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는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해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다른 것도 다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명도 죽음도 권력이나 이 세상 어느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변화시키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의 벌을 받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함께 살게 하세요.